휴학을 했지만 교내 기자로 일하고 있어서 학교를 갑니다.
오늘은 회의도 있고 취재도 해야 돼서 아주 바쁜 하루가 될 예정입니다. 학교에 도착해서 취재 시작!
휴학을 하면 수동적인 하루를 보내기보다 능동적으로 하루를 만들어 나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취재를 마치고 편집국 도착!
지난호 신문을 보며 평가회의도 해줍니다. 휴학을 하면서 개인 시간이 많이 늘어난 만큼 더 열심히 취재하고 공부하면서 기자라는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 회의가 끝나면 빠르게 퇴근을 합니다. 그치만 집에 가면 과제가 절 기다리고 있죠. 기사 인터뷰를 위한 사전 준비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
이렇게 짧지만 알찬 하루를 담아봤는데요. 대학생의 휴학은 하루를 스스로 계획하고 보람있게 보내며 꿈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. 꿈을 향해 나아가는 친구들이 있다면 삼성 드림클래스에서 저와 함께 성장해봅시다. 그럼 안녕!